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인성입니다. 이번에는 가상화폐입니다. 박은정 이종근 부부 이야기입니다. 니들이 내 돈 남부를 아느뇨 수준입니다. 박은정이 이번에 국회에 진출해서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한다면 가재, 붕어, 개구리의 눈물은 계속될 것입니다. 박은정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후보 배우자인 이종근 변호사가 법무부 재직 시절 가상화폐 규제 대책을 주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변호사 개업 후에 가상화폐 피의자 변호에 나섰습니다. 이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십구일 법조계에 따르면 이 변호사는 법무부 정책보좌관 시절인 이천십칠 년 가상화폐 대책 태스크포스의 실무 총책을 맡았습니다. 티에프 보고서를 바탕으로 이천십팔 년 박상기 당시 법무부 장관은 가상화폐는 도박이라면서 관련 거래 금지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당시 업계에서는 박상기의 난으로 회자되는 사건입니다. 이로 인해 한동안 가상화폐 가격이 폭락하는 등 시장이 얼어붙기도 했습니다. 이 변호사는 지난해 삼월 개업 후에 다단계와 함께 가상화폐 전문가라는 점을 적극 홍보했고 실제 가상화폐 관련 피해자 사건을 여러 건 맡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변호사가 대표로 재직 중인 법률사무소 계단이 홈페이지에 소개한 성공 사례에는 가상화폐 해킹으로 고소당한 피의자와 가상화폐를 상장 목, 그 명목으로 투자자들에게 수천만 원을 받은 뒤에 상장을 하지 않고 원금을 돌려주지 않는 피의자를 변호한 사건 등이 올라와 있습니다. 검사 출신 변호사는 가상화폐의 불법성을 주장하던 사람이 정작 가상화폐 범죄 피의자를 변호하는 것이 아이러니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앞서 이 변호사가 다단계 사건 피의자 변호로 거액의 수임료를 받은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이 변호사는 지난해 개업 이후 농축수산물 거래를 가장해서 십만 명대의 회원으로부터 일조 천구백억 원의 피해를 입은 다단계 사기 의혹을 받고 있는 휴스템 코리아 대표 등의 변호를 담당하면서 이십이억 원의 수임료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다단계 사건 수임료로 사상 최고 수준입니다. 이 변호사는 사천사백억 원대 피해를 입힌 혐의를 받고 있는 아도 인터내셔널 계열사 대표 등을 변호하면서도 고액 수임료를 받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박 후보와 이 변호사의 재산은 십 개월 만에 사십일억여 원 늘었습니다. 이 변호사는 논란이 되자 관련 사건 변호인에게 사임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 변호사는 지난해 삼월 개업 후 유튜브 홍보 방송을 통해서는 가정주부나 노인 등 다단계 피해를 당한 분의 사연이 너무 안타깝다면서 검찰에서 다단계 수사에 매진하게 된 계기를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 법조인은 다단계 일당을 처벌하고 가상화폐 규제를 주도한 경력을 내세워서 사기범을 변호하는 것은 모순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야말로 내 돈 남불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